안녕하세요. 느린 수학교실 권쌤입니다. 2022 개정교육과정 공통수학 1 나머지정리와 인수분해 중단원 마무리 기본문제 1번에서 4번까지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문제 1번 항등식을 이용하여 미정계수를 정하는 문제입니다. 자, 항등식 성질에 의하면은 x제곱의 계수, x의 계수, 상수가 모두 0일 때 항등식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a-2b가 0이어야 되겠죠. 그 다음 a-3이 0이고 또한 c-1이 0이면 되겠어요. A-3이 0이다 해서 a가 3이라고 구할 수 있고요. c-1이 0이라는 것에서는 c가 1이라는 것을 구할 수 있죠. A가 3이고 C가 1이기 때문에 우리가 A-2b에서 우리가 B값을 구할 수 있겠죠. A가 3이라고 했으니까 한번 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3-2b가 0이라는 얘기는 B값은 2분의 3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자, A는 3, B는 2분의 3, C는 1이 되겠습니다. 자, 아울러서 2번 문제도 우리가 풀어보는데요. 미정계수를 갖다가 이 항등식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구하면 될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는데요. 이거는 우리가 계수 비교법을 이용해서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수 비교법을 이용하려면은 이 우변을 우리가 내림차순으로 정리해 줘야 됩니다. 얘는 우리가 어떤 2차 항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 1차 항이 있을 것이에요. 그리고 상수항이 이렇게 나오겠죠. X 플러스 1을 제곱해서 a를 곱해 보면은 ax의 제곱이기 때문에 a가 여기에 올 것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2x에다가 a 곱했으니까 2ax니까 여기 1차 항의 계수가 2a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1과 a를 곱하면 상수가 되겠죠. 그죠? 얘가 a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bx 플러스 b가 되겠죠. 얘는 전개하면 그럼 1차 항의 계수는 b니까 여기에 플러스 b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상수항은 여기에 플러스 b가 되겠죠. 그리고 c가 있으니까 c까지 이렇게 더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우리는 동류항끼리 우리가 계수 비교해 주시면 됩니다. 2차항의 계수를 살펴보시면은 a는 1이죠. 그죠? 그래서 a는 1이 나오고요. 1차항의 계수가 2이고 요 1차항의 계수가 2a 플러스 b니까 2a 플러스 b는 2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상수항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마이너스 4죠. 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 자, a가 1이니까 여기 두 번째 식에다 대입하면은 2 플러스 b는 2가 돼서 결국은 b는 얼마입니까? 그렇죠? 0이 되겠죠.
이제 a가 1이고 b가 0이기 때문에 대입해 보세요. 자, 1 플러스 0 플러스 c는 마이너스 4이니까 c는 얼마가 될까요? 마이너스 5가 되나요? 그래서 정리해 보시면은 a는 1이고요. B는 0이고 c는 마이너스 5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2번 문제를 보시면은 나머지 정리를 이용하여 다항식을 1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나머지 정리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fx를 x-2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가 얼마일까? 나머지 정리 이용 바로 해보면은, 자, f2는 이런 얘기죠. 이것이 나머지입니다. x-2로 나눴으니까 x-2가 제로가 되는 x값 2를 여기 x에다 대입하면 나머지가 되죠. 그래서 2의 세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3 곱하기 2 마이너스 4가 되는데요. 8 마이너스 4 플러스 6 마이너스 4가 돼서 나머지가 6임을 알 수가 있겠네요. 자, 두 번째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fx 1차식 2x 플러스 1로 나눴어요. 이 2x 플러스 1이 0이 되는 x값, 즉 마이너스 2분의 1을 x 대신에 대입하면 됩니다. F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마이너스 2분의 1의 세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 플러스 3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 마이너스 4 하시면 되죠. 얘는 마이너스 8분의 1이 되고요. 4분의 1에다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4분의 1. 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3, 마이너스 4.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분모가 8로 이렇게 통분되겠죠. 그죠? 자, 8 적어주시고요. 얘는 마이너스 1 분자 곱하기 2 곱하기 2 분모 분자 하십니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2가 되겠죠. 분모 분자에다가 우리가 4를 곱하면은 마이너스 12가 됩니다. 자, 마이너스 8은 8분의 얼마예요? 4, 8이 32죠. 그래서 마이너스 32를 해주시면은 얘는 마이너스 8분의 47이 되죠. 그죠? 문제 3번 인수정리를 이용하여 미정계수 값을 구하는 것인데요. 자, fx를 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진다는 거예요. 나머지가 제로다 이런 얘기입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은 f-2 하면 0이 된다 이런 것이죠. 자, 그래서 f-2를 해보시면은 마이너스 2의 세제곱 플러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2 플러스 a 하면은 0이 된다 이런 얘기예요. 얘는 마이너스 8이 되고요. 마이너스 2의 제곱은 4, 4, 2, 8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2는 플러스 6이 되고요. 자, 플러스 a는 0입니다. 자, 이렇게 주어지고요. 따라서 우리가 a 값은 마이너스 6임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문제 4번, 이 복잡한 인수분해인데요. 자, 복잡한 인수분해라도 우리 인수분해 공식을 잘 외우고 있다면은 그닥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1번부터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1번 x제곱 플러스 4y제곱 플러스 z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4xy 마이너스 4yz 플러스 2zx죠. 여기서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 두 개의 항의 공통인 변수가 yy죠. 문자가 그죠? yy가 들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 y 값이 음수란 얘기입니다. 이게 y가. 예. 이것을 정리해 보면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x제곱 플러스 뭐의 제곱이냐? 4y 제곱은 얘가 마이너스 2y를 제곱해서 4y 제곱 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얘는 플러스 z의 제곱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얘가 플러스 하기를 2 곱하기 x 곱하기 마이너스 2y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가 곱하면은 마이너스 4xy가 되죠. 그죠? 이게 마이너스 4yz는 어디서 나왔느냐 하면은 얘도 플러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y 곱하기 z에서 나왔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자 2 곱하기 zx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 말은 우리가 인수분해 공식에서 여러분들 봤잖아요. 그죠? X 마이너스 2y 플러스 z를 제곱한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곱셈 공식 이용하시면 됩니다. 2번을 보겠습니다. 자, 2번 보시면은 27x의 세제곱 마이너스 64y의 세제곱이죠. 자, 27x의 세제곱이라는 것은 3x의 세제곱이 되겠죠. 마이너스 64y의 세제곱은 4y 전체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얘는 인수분해 공식에 의해서 다음과 같이 됩니다. 3x 마이너스 4y 곱하기 하기를 앞에 거 제곱 3x 전체를 제곱하면은 9x 제곱이죠. 9x 제곱 플러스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3, 4, 12가 돼요. 그 12xy 그 다음 플러스 하기를 뒤에 거 제곱이에요. 4y 제곱은 16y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2번은 인수분해 하면은 3x 마이너스 4y 곱하기 9x제곱 플러스 12xy 플러스 16y 제곱입니다. 이제 세 번째 거 풀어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여러분들 딱 보면은 생각나는 게 있어야 됩니다. 오, 공통 부분이 있네. 그러면은 이 공통 부분을 치환해서 풀면 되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x제곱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해서 한번 풀어보자 이거예요. 자, t로 치환하게 되면은 얘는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얘를 우리가 인수분해 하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t 플러스 1, t 마이너스 2로 인수분해가 되고요.
자, 여기에다가 우리가 원래의 x제곱 마이너스 x를 t 대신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그 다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부분이 다시 인수분해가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정리해 보시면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곱하기 하기를 얘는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로 인수분해 된다는 거는 이미 중학교에서 학습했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때의 인수분해 여러분들 잘 안 되는 학생들은 복습을 좀 많이 해 주셔야 됩니다. 자, 네 번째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네 번째 문제는 인수분해 공식이 이렇게 적용되지 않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했었나요? 여러분들 기억나실 거예요. 인수정리 이용한다 그랬죠? 요 10을 인수를 찾습니다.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5, 플러스 마이너스 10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서 인수 여러분들 1을 한번 넣어보세요. 1을 넣어보시면 1, 1 넣으면 여기가 3이 되고 얘가 10, 13 마이너스 13에서 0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죠? 요 식을 우리가 fx라고 놓고 f2를 하게 되면 얘가 0이 됨을 알 수 있어요. 자, 이 말은 그죠? 이 말은 2x 세제곱 플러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13x 플러스 12라는 것이 인수가 뭘 갖는다는 얘기예요. 즉 x 마이너스 1이라는 인수를 갖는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여기가 몇 차가 오겠어요? 3차를 1차로 나눴으니까 이 몫이 뭐가 되는가 하면 2차가 나옵니다. 자, 이 찾는 방법은 우리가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이 몫을 찾을 수 있다 그랬죠. 그죠? 자, 그러면은 얘가 1, 2, 마이너스 13, 10. 자, 조립제법을 이용합니다. 여러분들 1 올라가고요. 1 내려옵니다. 1, 1은 1, 둘을 더하면 3이죠. 얘를 곱해서 올라가면 얘가 마이너스 10이 되고요. 1 곱하기 마이너스 10 하면 마이너스 10, 또 나머지가 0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x 마이너스 1 곱하기 무슨 인수분해가 되는가 하면은 x의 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10으로 인수분해됨을 알 수 있습니다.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10. 자, 그런데 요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10도 인수분해가 되죠. 그죠? 그래서 x 마이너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5로 인수분해가 되죠. 그죠? 네, 그래서 4번 인수분해는 우리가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인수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기본 문제 1번에서 4번까지 풀어보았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